야, 노블레스 써야지.
맞아, 노블도 쓰고.
근데 전투복이
이게,
와,
장난 아니네.
이게 길마다 희망편.
오, 야, 뭐 너무 세 보이는데 근데 진짜?
이야.
야, 레드 칭호, 레드 칭호.
레드, 레드. 맞아.
야, 이건 풀도핑인데 진짜.
신일러 훈장도 꼈어. 아니,
야, 이거 여기서 노블 쓰면.
하드.
야, 오로라 반지 안 사냐? 오스텍 끌어올려주는 거?
와, 좆됐다. 딱대, 딱대.
삼백 원 공중부이. 야, 백오십 원밖에 안 하네?
오로라.
와, 개꿀이네.
야, 지금. <laughs>
하나 몇 프로 사야지 그러면.
와.
눈물을, 눈물을 머금고 샀어.
걔 뭐해?
오열편. 오야?
와, 좆됐다. 초기화돼.
와,
대박, 대박.
와.
개 무섭다.
야, 이거 이랬는데 더 터지면 뭐냐고.
그래서 이거 뭐 잡으러 가는 거라고?
이지식.
이 지식을.
야, 밍애 보스 실력 실화냐.
야, 우뿌 빨리 우뿌 찾아.
우뿌, 우뿌, 우뿌.
영매, 영매, 영매까지.
우뿌, 우뿌.
영매, 영매. 이거 유니온 찾으러 간다, 씨.
유니온 공격력 힘. 야, 일 단계만 사.
삼 단계를.
일 단계만 사, 이 새끼야.
영매 받았어? 영매 받았어?
영매 완료.
야,
야, 왕건 버프도 봐봐.
템은, 템은. 정펜. 정펜, 정펜.
그냥 가, 이쯤 되면.
이거는 영상 찍어야 된다, 솔직히.
야, 만래부자 없냐? 만래부자? 저기 빨리 빨리 만래부자 다 출동해.
아, 근데 이거는, 이 정도면 거의,
야.
야, 만래부자 왔다, 만래부자.
밍애야, 이거 먹어가, 이거 받아가. 어, 십 단계 진행해보자.
뭐, 저 성장부라 딱 키고, 웨폰 퍼프 키고, 프레이 키고.
아, 근데 이 정도면은,
자, 나 정확하게 나오고 삼 초 걸렸거든. 나오고 삼 초.
이 정도면 하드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오십사 초 시작.
응?
<laughs> 뭐야?
끝. <laughs>
아케이자 채우는 미친놈인가?
아, 지금부터 시작인 거야? 자, 오케이.
저걸로 에임 채운 거야?
야, 일 초 컷이라고 해주자.
방당, 방당 삼억, 삼억.
일 초 컷. 일 초 컷, 일 초 컷.
야.
진짜 미치겠다.